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이보람 플래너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경기도 광주나 용인이 아니고 여기는 성남시 분당구 서현동에 나와 있습니다. 새로 오픈한 신축 빌라인데요, 굉장히 잘 나왔어요. 먼저 이곳의 분양가는 5억 6천 9백부터요 6억 6천 9백만 원까지 있고요. 실입주금은 약 2억에서 3억 정도면 입주가 가능한 집입니다. 샘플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6억 6천 9백만 원이고요. 실입주는 한 3억 정도면 입주가 가능한 현장이에요. 이곳의 전용 면적은 약 17평 정도 되고요. 실사용 면적이 한 10평 정도 확장해서 27평을 쓰는데 굉장히 디자인도 뛰어나고 입지 조건도 굉장히 좋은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먼저 서현이라고 하시면 다들 아실 거예요. 단지에서 도보로 한 8분 정도만 걸어가시면 서울로 가는 광역버스가 굉장히 많아요. 교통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서현역까지 도보로는 조금 이용이 불편한데요. 앞에 있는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 타시면 서현역까지는 한 5분 정도면 충분히 도달이 가능하고요. 학군도 굉장히 좋은데요. 도보로 한 10분만 가시면 중학교와 고등학교가 있는데 중고등학생 정도면 충분히 도보로 통학이 가능하고요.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한 3분 정도면 충분히 통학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빠르게 집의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 집은 총 5개 층으로 13세대가 들어가 있는 건물이고요. 외관은 총 4가지 도를 사용하셨어요. 여기 보시면 고홍석, 그 다음에 마천석, 그리고 탐브라운, 라임스톤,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차 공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 공간은요, 이렇게 지상주차와 지하주차 공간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이렇게 지상주차 7대, 그리고 지하주차 13대, 세대당 총 100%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상주차는 꾸며져 있고요. 제가 지하주차 공간 내려가서 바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로 와야지.
<laughs> 일로 갈까요? 지하주차 공간은 이 문으로 들어가서요, 엘리베이터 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하주차장 공간으로 내려와 봤는데요. 굉장히 넓은 공간이에요. 이 앞쪽에 그리고 뒤쪽에 옆쪽에 다 주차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휠체어 전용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돌아보시면 여기가 전부 다 주차 공간이에요. 그래서 장애인 주차 공간도 있고 해서 주차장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비가 와도 비 한 방울도 안 맞고 세대까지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주차하시고 계단 이용 없이 이 문을 통해서 바로 엘리베이터 탑승이 가능하거든요. 진짜 한 세 발짝 네 발짝만 걸어오시면 바로 엘리베이터예요. 타고 세대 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전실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실이 널찍하고요. 굉장히 디자인이 뛰어난데요. 바닥은 테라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이렇게 좌측에 키 큰 장으로 3칸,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거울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요. 뭐 따로 거울을 설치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반대편에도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이 한 칸 준비가 되어 있어서요. 총 4칸이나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신발 수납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중문은 이렇게 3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좌측편에 이렇게 일괄소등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시면 거실과 주방이 나오는데요. 거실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거실 사이즈가 아주 넉넉하게 잘 나왔어요. 여기가 실사용이 27평인데요. 굉장히 넓은 크기의 거실을 자랑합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 벽과 천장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소파는 4인 소파가 딱 적당하고요. 이렇게 위에 보시면은 picture rail까지 설치해 두셔서 집에다가 못 박을 일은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전체 이렇게 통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LG 하우시스의 이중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도 이렇게 유리난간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서현인데도 불구하고 숲세권이에요. 우리 집 소파에 앉아서 이렇게 숲 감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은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트 월은 이렇게 wainscoting에다가 깔끔하게 도장 마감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아트 월 옆쪽으로 코맥스 월 패드와 보일러 조절기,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거실 공간 전부 다 살펴봤고요. 다음은 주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주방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11자 구조의 동선인데요. 제일 먼저 이렇게 대면형으로 3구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쿡탑 위쪽으로 후드, 이 옆쪽으로 이렇게 아일랜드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가족 구성원 수가 적으시면 그냥 식탁으로 활용하셔도 좋고요. 또 하나의 비밀이 숨어 있는데 그건 저한테 전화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냉장고 자리가 두 대인데요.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다가는 일반 냉장고 비스포크, 그리고 저쪽에는 김치 냉장고 같은 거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비스포크 냉장고 그리고 김치 냉장고와 식기세척기는 선착순 10분한테 기본적으로 제공이 된다고 하니까요. 빠르게 나오셔가지고 계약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 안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과 삼성 광파 오븐 레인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는 밥솥 자리고요. 그리고 반대편에 보시면은 사각 싱크볼 앞쪽으로 이렇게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 상부장과 하부장에도 수납 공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수납 공간이 끝이 아니에요. 여기 보여주시면은 이렇게 진열대가 있거든요. 예쁜 그릇 같은 거 올려놓을 수 있게 안쪽에다가 라인 조명을 미리 따놨습니다. 요 밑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이 안쪽에도 전부 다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짜여져 있습니다. 이 안쪽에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 자리에 세탁기하고 건조기를 수직 배치하시면 완벽한 가구 배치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반대편에 보시면 애벌 빨래를 할 수 있는 싱크대, 옆쪽으로도 이렇게 선반이 짜여져 있어서 세탁용품 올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앞에도 큰 환기창이 있는데 이 환기창 열면 밖에가 바로 이렇게 나무예요. 완벽한 도심이지만 숲세권에 사는 그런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주방의 모든 공간 살펴봤고 다음으로는 안방 공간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안방 공간이 그렇게 넓진 않지만 여기에다가 이렇게 큰 침대 하나만 놓으시면 딱 적당한 침실입니다. 바닥은 강마루, 벽과 천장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는 큰 환기창에 천장에 보시면 직부등과 이렇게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어요. 이 앞에 이제 수납 공간인데요. 자주 입는 옷들, 뭐 티셔츠라든지 양말 같은 거 올려놓으시면 좋고요. 여기에다가는 이렇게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거울도 설치가 될 예정이에요. 의자 하나만 놓으시면 완벽한 화장대 공간이네요. 그리고 이 옆에 비밀의 문이 있거든요. 이 문을 한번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드레스룸 공간인데 밖에서 보면 좁아 보여요. 근데 이 안쪽까지 시스템장으로 한 6칸 정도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부 두 분의 옷 수납은 그렇게 부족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바깥쪽에 이렇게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옷에 곰팡이 슬거나 습한 일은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드레스룸까지 살펴봤고요. 안방에 있는 욕실 공간을 설명드릴게요. 이곳이 안방 욕실인데요. 욕실의 바닥과 벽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제일 먼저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 그 옆쪽으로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에 코너 선반, 이쪽에다가 이렇게 왜 봉 같은 거 달아서 커튼 설치하시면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할 겁니다. 옆으로 세면기도 있고요. 거울에 이렇게 선반도 길게 되어 있어서 욕실용품 올려놓기 굉장히 편리하겠네요. 이렇게 해서 안방 욕실까지 전부 살펴봤고 나머지 두 개의 침실 공간 연달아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곳이 이 집의 두 번째 침실 공간인데요. 여기는 어느 방 하나 침실로 안 쓸 이유가 전혀 없어요. 이 방 역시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는 채광창이 아주 크게 설치되어 있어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집은 모든 공간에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 다 침실로 쓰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침대 놓고 붙박이장 3칸 짜신다 그러면 자녀방으로서는 전혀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세 번째 방, 여기도 지금 여기 슈퍼 싱글 침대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침대 놓으시고 책상을 뭐 이쪽 벽에다가 조그만 거 하나 놓으시면 자녀방으로서 크게 부족함이 없어 보여요. 강마루와 실크 벽지, 뒤쪽으로 환기창, 그리고 천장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는 또 하나 좋은 점이 이렇게 붙박이장이 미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세 칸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걸어놓은 옷, 그다음에 이곳에는 접어놓는 옷을 넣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침실 공간 전부 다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공용 욕실 공간 설명드리겠습니다.
거실에서 바로 출입이 가능한데요. 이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린 자녀 키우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반려견 목욕시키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일체형 비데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위쪽에 수납 공간, 옆으로 세면기에 거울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이렇게 환기창 옆으로 턱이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욕실용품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디자인도 굉장히 뛰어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어디 하나가 모자란 데가 없어요. 너무 이뻐요. 네, 이상으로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서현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분당에 신축으로 오픈하는 집들을 찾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그만큼 수요는 많은 집이에요. 이 영상을 보시고 빠르게 저한테 전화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